시즌 브리검 선수는 4.33의 평균 자책, 11경기에서 5승 3패, 68과 3분의 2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3구 양석환, 지금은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삼진. 바깥쪽 바라보며 삼진. 성공 없이 삼진 2개.
올려치는 것이 확률이 높죠.
바깥쪽 스윙 삼진.
체력적인 부담이에요.
홈런보다는 2루타를 많이 타석이 됐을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윙 인정. 이형종 마저 삼진. 폼하면은 바깥쪽 스윙.
아는 투수인데
스윙 다시 한번 허공을 갈랐습니다. 기아전 승리 위에 더 올라갔어요.
그렇습니다.
낮은 볼의 스윙 삼진. 몸쪽 스윙.
후에 커브 바깥쪽 슬라이더예요.
변화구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낫아웃 상황. 1루에서 아웃 카운트를 재확인합니다. 오지환 6번 타자 몸쪽 파울 타구에 맞았습니다. 첫 득점에 성공할 수 있을지. 스윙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이제 브리검 선수는 KBO 리그를 대표하는 땅볼러가 돼가고 있습니다.